오늘 시간에는 이셀러스 기본 어, 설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사이트 아이디 등록하고 세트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사이트 아이디 관리에 들어가셔서 이런 식으로 사이트 추가를 누르시고 마켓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 본인 아이디와 암호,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들만 보시고서 따라서 어, 여기에서 에이피아이 등록하시면 되세요. 대부분 뭐 다팔자나 다른 프로그램을 써보셨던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대부분 다 아실 테니까 이런 부분은 상세한 부분까지는 들어가지는 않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된다는 거 그냥 그 정도만 알고, 추가해서 뭐 지마켓이면 아이디랑 비밀번호만 들어가면 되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트를 바로 여기다 추가하고 아이디 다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실질적으로 크게 사이트 아이디 추가하는 부분은 어려울 게 없어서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세트 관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트가 플레이오토에서 세트 설정을 하듯이 어, 이셀러스에서도 세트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세트를 대부분 뭐 무료, 유료, 저는 이제 간단, 간단하게 무료, 유료 한 가지씩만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이제 더 세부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유료에서도 뭐 삼천 원짜리 배송비가 있을 거고 뭐 사천 원짜리 배송비가 있을 거고, 배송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유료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지금 일단은 간단하게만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편한 쪽으로 저는 그냥 유료 배송비는 삼천 원짜리 그냥 그걸 하나로만 저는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료는 말 그대로 무료, 무료 배송, 어, 설정할 애들 세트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무료, 무료와 무료는 배송비 부분만 뭐 솔직히 차이가 있고요. 세트 설정하는 부분은 다 똑같습니다. 일단 아이디, 아이디를 사이트 등록하시면 아이디가 여러 개가 나올 거예요. 만약에 사업자가 여러 개시면 하나면 하나뿐이 없겠지만, 그래서 여기에서 확장 카-, 정보 카테고리로 등록, 이셀러스 표준으로 되는 애들도 마켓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 저희는, 어, 이셀러스 표준보다는 해당 마켓들 확장 정보에 있는 카테고리를 따라서 등록을 할 거기 때문에 확장 정보 카테고리로 등록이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판매 방식은 대부분이 다 오픈마켓이긴 한데 마켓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 다 보여드릴 거니까 하나씩 보여드릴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 기간은 최대 기간으로, 그 다음에 배송 설정은 무료면 무료, 유료면 유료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만약에 아이디가 여러 개여서 이 설정 부분을 출하지명이라든지 이런 걸 바꾸실 거면 출하지 주소 변경을 꼭 클릭을 하셔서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 해당 어, 주소지를 그래서 적용을 해 주셔야지만 어, 제대로 등록이 되세요. 그 부분 여기 바, 발송 정책도 마찬가지고 반품 교환 주소 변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거 부분은 꼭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부가 설정 부분에서는 본인이 필요하신 것만 하시면 돼요. 할인, 저는 할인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할인 적용을 한 거고, 그 다음에 포탈 가격 사이트 비교 사이트 등록할 건지 쿠폰 적용할 건지, 그 다음에 옥션에서 음, 자기네들이 비용 즉시 할인을 적용을 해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도 적용할 건지 말 건지 체크하셔서 본인이 어떻게 하실 건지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기본 추가 정보는 하실 거 없고 확장 정보도 할 거 없고요. 홍보 설정에서 머리글 꼬릿말 이 음, 상품 반품 공지, 예, 예전에 다팔자나 뭐 다른 데서도 다 사용했듯이 이미지 파일 십일 번가에 등록되어 있는 이미지 파일 음, 그 에이치티엠엘 주소를 여기에 입력해줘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옥션은 뭐 다 무료 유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지마켓도 한번 볼게요. 지마켓은 다른 건 다 여기 맨 앞에 기본은 똑같습니다. 아이디 체크해 주시고 이름 바꿔주시고 오픈마켓 최대 기간, 배송 설정에서는 일반 택배 배송, 저희는 이제 기타 택배 위탁 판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조금씩 틀리죠. 여기 또 출하 주소랑 반품 주소, 교환 주소, 반품 발품 발송 정책 변경 다 이건 체크하셔서 맞춰 주셔야 됩니다. 부가 설정은 똑같아요. 하실 건지 말 건지 체크하실 부분들만 체크해서 하시면 되고요. 기본 정보, 확장 정보 쓸 거 없고, 홍보 설정, 머리글 끄리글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터파크 볼게요. 인터파크도 확장 정보, 이셀러스 표준 지원이 되긴 하지만 확장 정보로 가고요. 고정가 판매로 체크하시고 사양 안함, 배송 설정에서 똑같습니다. 택배 이 상품만 별도 배송비 적용 체크하시고 묶음 배송비 적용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배송비 유무 있음, 이건 유료니까 자, 삼천 원. 그다음 제주도서 상관 체크해 주시고 반품 배송지 이거 꼭 체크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송기한 체크해 주시고 그다음 반품 경우 배송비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부가 설정 본인들이 필요하신 부분들만 체크할 것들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 추가 확장 정보 체크할 거 없고 홍보 설정 똑같습니다. 머릿말 꼬릿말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멸치 쇼핑 한번 볼게요. 아이디 체크해 주시고 이름 바꿔주시고, 얘네는 마켓 카테고리로 등록분이 안 돼요. 체크할 수가 없습니다. 고정가 판매, 판매기간 사용 안함, 배송 설정 이 일 내 출고를 해주시고 택배 체크하시고 무료면 무료, 유료면 유료 세트에 맞게끔 체크해서 바꿔주시면 되고요. 도서상관 추가 배송비 하실 것만 하시고 반품 시 가-, 음, 배송 배송료 설정해 주시면 되고, 부가 설정은 사용의 체크는 꼭 해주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야 등록이 된다고 해요. 그 다음에 기본 추가 정보에서는 수수료율, 그러니까 어, 기본 추가 정보도 무조건 사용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수수료율은 우리 마음대로 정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마켓에서 그 카테고리별로 멸치 마켓에서 수수료가 다른데 그걸 여기다 적용을 해주면 어 지금 저희 상품 등록할 때는 솔직히 이거는 크게 상관없어요. 나중에 이제 상품 등록이 아니라 주문까지 이셀러스를 사용할 경우에 정산표에서 이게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필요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티몬 볼게요. 똑같습니다. 기본은 다 해당 없음, 최대 기간, 배송 설정 체크해 주시고, 일반 상품, 우체국 택배, 도서상간 대상 체크해 주시고, 템플릿 불러오기에서 배송 템플릿, 어 근데 티몬은 배송 템플릿을 불러오지 않아도 돼요. 여기서 따로 불러오지 않아도 자기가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부가 설정, 노출, 가격 비교 사이트 체크해 주시고, 기본 정보, 확장 정보 없고요. 홍보 설정, 머릿말에 뭐 이거는 저만 그냥 넣는 건데 이건 넣으실 분들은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위메프 똑같습니다. 일반 사용 안함 아이디 체크해 주시면 되고, 이름 설정해 주시고, 무료면 무료. 여기서 템플릿 불러오기 하신 다음에 체크하셔서 이거 골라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여기에 내가 원하는 배송비 템플릿이 없다 위메프에, 그러면 위메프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거-, 본인이 맞게끔 거기에서 지정을 해서 세트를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서 불러와서 체크해 주시면 돼요. 출고지 체크해 주셔야 되고, 회수지 체크하고 출고 기한 다 체크할 건 다 하나씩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부가 설정, 온라인 판매가 할인 적용. 저는 할인을 하니까 그냥 체크한 거고, 할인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기본 정보, 확장 정보 필요 없고요. 홍보 설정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톡스토어 볼게요. 똑같습니다. 아이디 앞에는 오픈마켓 사용 안함 똑같고요. 배송 설정에서 판매자 주소로 이거는 굳이 안 갖고 와도 되더라고요. 그냥 택배 배송 체크해주고 배송비 무료, 여기 출고지 반품지 여기에서 선택 변경해서 체크해서 가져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주 지역이랑 도서상간 배송 가능 체크해서 비용을 어, 해주셨으면 여기에는 추가적으로 내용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 두 개가 다 주-, 중복이 되면, 어, 체크가 안 되더라고요. 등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체크하실 거 체크하시고, 부가 설정 하실 거 체크하신 다음에 설정하시면 됩니다. 본인에 맞게끔 홍보 설정 똑같고요. 특별한 건 없어요. 그 다음 에스에스지 볼게요. 똑같습니다. 세트 이름, 아이디, 오픈마켓 사용 안함, 배송 설정에서 택배 배송, 그 다음에 일반, 뭐 이거 유료면 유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기본 출고 여기에서 체크해 주시면 돼요.
배송비 가져오기에서 체크하셔서 하시면 되고, 이것도 배송비 가져오기 다 체크하셔서 판매자 이거 다 체크하셔갖고 가져오셔야 됩니다. 부가 설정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 기본 없고 홍보 설정 똑같습니다. 이래서 세트 설정까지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상품 등록하는 방법, 그 다음에 삭제하는 방법, 그 다음에 품절 관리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